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다주택자들 많이 하는 얘기 있죠. 이제 안 판다는 얘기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매물이 다 잠겼다고 하는데 매물 잠김 이면에는 배짱 매물이 등장하고 있죠. 최고가가 아니면 거래를 안 하겠다고 하면서 뭐 팔려도 그만 안 팔려도 그만 이런 식으로 매도 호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급한 쪽은 사려는 사람이라 호가 언저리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서 거래는 줄어드는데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파느니 물려주자 하고 있죠. 증여가 역대급이라고 하고 양도세를 계속 손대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더 안 팔고 있다고 하면서 퇴로를 열어줘야 한다고 여러 전문가들이 주장하고 있어요. 다주택자들 이미 선택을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절대 안 팔고 버티겠다고 하고 있는데 제발 그 마음 안 변했으면 좋겠어요. 또 새로운 이슈가 나왔죠. 2억 양도세가 12억으로 껑충 뛰게 되는 새로운 세제 개편안이 논란이 되고 있어요. 지금도 시세차익의 최대 80% 가까이를 양도세로 내는데 여당에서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부분을 손을 대고 있죠. 시장에서는 세금이 더 강화가 되면 더 매물은 사라질 거고 그래서 더 집값은 오를 거라고 시장을 대변하는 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전문가들과 더불어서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 발의된 내용을 보면 다주택자가 1주택이 되는 경우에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있었는데 이제 다주택자가 1주택자가 되는 시점부터 보유기간을 따지겠다라는 내용으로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많이 줄어들게 돼서 세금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됩니다. 강남 삼성아파트 갖고 있는 사람 20억에 샀던 게 지금 55억이 된다고 치면 차익이 35억이 되는데 1주택으로 조건을 맞춘 후에 매도를 하면 양도세를 2억만 내면 됐는데 법이 개정이 되면 양도세가 13억 수준으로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잠실 S아파트의 경우도 예를 들었는데 8억 3천에 취득한 걸 24억에 팔면 시세차익이 16억인데 이것도 현재는 6천만 원만 내면 되는데 법이 개정이 되고 나면 3억 이상으로 세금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주는 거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이건 투기 목적이 아니라 실수요 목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 혜택을 주는 겁니다. 근데 기간을 산정할 때 처음 보유한 시점부터 원래는 인정해주고 있어요.
이번에 개정안 나온 거는 1주택이 된 시점부터 보유기간에 따지기 때문에 장특공제의 혜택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집을 여러 채 갖고 있는 분들 세금 문제가 굉장히 민감하죠. 그래서 가장 많이 시세 차익을 거둔 아파트를 가장 나중에 처분하는 형태로 절세를 합니다. 다 처분하고 1주택만 남은 경우에는 1주택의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이걸 개선을 해서 1주택이 된 시점부터 이제 투기 목적이라고 보지 않고 그때부터 기간을 따지도록 하는 거죠. 사실 여러 채 가지고 있다가 처분 시점에 1주택이 됐기 때문에 세금을 조금만 내는 거 어떻게 보면 형평에 어긋날 수 있죠. 이런 부분을 개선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주택 입장에서는 기존에 낼 세금도 아까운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내라고 하니까 굉장히 반발이 심해요. 근데 안 판다면서 왜 이렇게 난린지 모르겠어요. 세금이 올라가도 안 팔고 있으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 충분히 누릴 수 있으니까 그 포지션을 유지하면 됩니다. 정말 안 판다는 말 지겨울 정도로 하고 있는데 이거 파는 사람 입장만 얘기하고 있는 거죠. 파는 사람은 안 팔고 있고 사는 사람은 못 사는 상황입니다. 집 사줄 사람 돈이 있어야 되죠. 집 살 돈 자기가 모은 돈에다가 대출을 활용해서 집을 살 수 있는데 자기가 모은 돈은 결국 소득에 상응해서 번 돈밖에 없어요. 그렇게 모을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대출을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워낙 비싸게 호가를 부르고 있고 대출은 예전만큼 여의치 않기 때문에 집 사줄 사람은 돈이 없어요. 양극화가 점차 심해지고 있죠. 소득은 찔끔찔끔 늘어나는데 부동산 자산은 광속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부동산이 있는 사람은 부자가 됐다고 하고 부동산이 없는 사람은 벼락거지가 됐습니다. 특히나 최근 몇 년간은 어디든 2배, 3배 올랐다고 하니까 가구당 순자산은 크게 증가를 했어요. 이전 증가율의 2배 가까이 자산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 부동산 가격 상승 때문에 늘어난 자산이에요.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부자가 된 상황인데 부동산 없는 사람은 부자가 안 됐죠. 대출을 활용해야 되는데 대출은 안 되고 호가는 더 비싸진 상황입니다. 안 사는 사람이 대부분이지만 살려고 해도 못 사는 수준에 이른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금융 불균형이죠. 소득 대비해서 워낙 비싼 가격을 부르고 있는 거, 지금 경제 규모에 맞지 않는 가격 수준을 보이고 있는 거, 이게 바로 금융 불균형입니다. 지금 계속 전국이 불장이라고 하는데 올라간 지역들 보면 수도권, 경기, 서울 같은 경우는 노도강 지역이 가격 상승을 견인을 했어요.
이 얘기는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를 갖고 있는 아파트들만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거래가 되니까 호가를 미친 듯이 높게 부르고 있고 그게 가격 상승이 됐다고 지표로 나타나고 있어요. 고점 경고에도 불장이 여전하다고 하는데 싸구려 아파트들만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서울에선 재건축 호재로 노도강, 경기 인천에선 수도권 GTX 호재로 지역별 상승이 커지면서 상승폭을 늘렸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죠. 이 기사를 보는데 너무 웃긴 얘기가 있어가지고 좀 이거 갖고 왔어요. 업계와 전문가들은 집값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이유로 정부가 기준금리 인상을 근거로 금융부담이나 집값 고점을 경고하고 있지만 GTX 재건축 호재와 달리 당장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란 점을 꼽고 있다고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웃긴 얘기 아닌가요? GTX 재건축 이거야말로 10년 이상 걸리는 장기적인 얘긴데 지금 가계부채 문제는 당장 눈앞에 닥쳐있는 현실입니다. 근데 당장 앞에 있는 건 확인이 불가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안 받아들여지고 있고 더 멀리 있는 호재만 반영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고 이걸 전문가란 사람들이 이유로 꼽고 있어요. 지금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가격에 있는 게 현실입니다. 불장 불장 외치지만 평당 1억이라는 강남 매매가 거의 없어요. 그 가격에 아예 사지를 않습니다. 못 사죠? 근데 지금 6억대 대출 가능한 아파트들만 팔리고 있어요. 그나마도 그 가격 예전에 2, 3억 하던 아파트인데 이것도 못 살까봐 불안에 떨고 있는 젊은 세대들이 이거 6억에 사고 있습니다. 매수자는 한계 상황에 온 지 오래입니다. 이나마도 불타고 나면 이제 정말 아예 없겠죠. 원래 주택시장은 집이 있던 사람이 집을 사는 게 일반적인 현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드렸는데 집을 사주는 사람, 집이 있는 사람이 집을 산 경우가 94%에 해당합니다. 무주택에서 유주택, 신규 진입한 비율은 6%밖에 안 돼요. 집을 팔아서 다시 집을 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비싼 재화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통계가 다 얘기해주고 있죠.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금융 대 비금융 비율이 2대 8이죠. 대부분 집 한 채 갖고 있어서 집값이 오르면 여기에 좀 더 돈을 보태서 갈아타는 형태로 집을 매입하기 때문에 집이 있는 사람이 또 집을 사는 형태로 이어지는 게 일반적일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이니까 이 부동산을 팔아야 다른 걸 살 수 있습니다. 팔아서 돈을 마련해서 다른 사람의 집을 사주는 형태로 거래가 이어지는 건데 팔아야 살 수 있다는 의미는 못 팔면 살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거래가 원활하지 못한 상황인 거죠. 기존에 집 있는 사람들 안 팔고 버티고 있는데 안 판다는 의미는 다시 사지도 못한다는 뜻입니다. 수요 공급 곡선 이거 다 알고 계시죠? 결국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생각하는 가격 수준이 맞아야 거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의 상황은 팔려는 사람이 생각하는 가격은 저 위에 있고 사려는 사람은 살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없는 거죠. 다시 거래가 되려면 이게 만나야 되는데 돈이 없는 사람이 어디서 돈을 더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못 만들죠? 그럼 결국은 공급자가 가격을 내려야 거래가 가능함을 뜻합니다. 집을 안 사서 벼락거지 된 사람들 갖고 있는 현금이 전부예요. 집을 사서 부자가 된 사람은 그 부자 됐다는 가격에 팔려고 생각하는데 집을 사줄 사람은 그만큼 돈이 없습니다. 미스매칭 상황이죠. 시장에서 집을 사줄 수 있는 사람, 집이 있는 사람이 사줘야 되는데 그 사람들 안 판다고 하니까 안 팔면 돈이 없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벼락거지 된 사람들 사고 싶지만 팔려는 사람이 얘기하는 가격엔 사줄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부르는 가격보다 싸다는 청약만 하고 있는 거죠. 이 상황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계속 호가를 낮추지 않고 안 팔고 버티면 영영 팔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가계대출 문제 심각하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가계대출의 대부분을 고소득층이 받았습니다. 부동산 투자하면 돈 번다고 하니까 빚내서 집 여러 채 사놨죠. 고소득 고신용이 많아서 부실 위험이 낮다고 집값 오른다는 분들이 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른 위험도 생각을 해야겠죠. 대부분의 대출이 부동산 투자와 연결되어 있는데 집값이 계속 오르면 이 빚내서 투자한 게 득이 돼서 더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 집값이 조정되는 경우에는 하우스푸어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 집을 사줄 수 있는 사람, 집이 있는 사람이 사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했는데 집 있는 사람이 안 판다고 합니다. 안 판다는 거, 안 산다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이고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부자 된 사람이 많다고 해서 가격이 오른 건데 그걸 사주려면 일단 처분을 해야 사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안 판대요. 사줄 사람이 사라진 거죠. 그럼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정말 사고 싶어하는 무주택자밖에 없는데 이들 다 지금 벼락거지 된 상황입니다. 비싼 값에 사주고 싶어도 사줄 수가 없어요.
예전에 무주택자 선택의 상황이었다면 이제 선택조차 할 수 없는 입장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가격에 과연 누가 사줄까요? 다주택자 결국 처분을 하려면 가격을 내리거나 벼락거지가 돈 많이 모아서 그 가격에 사줄 수 있을 때까지 버티면 됩니다. 선택은 다주택자의 몫이겠죠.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